동화를 보면서 바닷물에서 왜 짠맛이 나는지에 대해 생각해보자. 자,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
옛날 옛적 바닷물이 처음으로 짜게 될 무렵의 이야기예요. 어느 마을에 마음씨 착한 농부가 살고 있었어요. 농부는 무척 가난했어요. 어느 날 밥을 지으려고 쌀독을 열어보니 쌀이 한 톨도 남아있지 않았어요. 할 수 없이 농부는 바가지를 들고 이 집 저 집 찾아다니며 양식을 꾸었어요. 동네 사람들도 너나 없이 가난했지만 자기들 양식에서 덜어 착한 농부에게 좁쌀을 한 줌씩 나누어 주었어요.
고마운 사람들. 언젠가 나도 이웃 형님들과 아우님들에게 양식을 줄 수 있으면 좋으련만.
농부는 좁쌀 바가지를 들고서 집으로 걸음을 옮겼어요. 그런데 그 마을에서 제일 가는 부잣집 앞을 지날 때였어요. 부잣집 하인들이 웬 거지 노인을 문 밖으로 내팽개치고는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었어요. 거지 노인은 담장 밑에 쓰러져 꼼짝도 하지 못했어요. 추운 겨울날이라서 바깥에 쓰러져 있다가는 분명히 얼어 죽을 것 같았어요.
어르신, 정신 차려보세요.
농부는 노인을 등에 업고는 서둘러 집으로 돌아왔어요. 바싹 마른 거지 노인은 이상하게도 몸이 무척 무거웠어요. 간신히 집에 돌아와 노인을 아랫목에 눕히면서 농부는 노인이 무거웠던 까닭을 알게 되었어요. 노인이 등에 커다란 맷돌 하나를 둘러매고 있었던 거예요. 농부는 맷돌을 조심스럽게 풀어서 잘 보관했어요. 잠시 후 거지 노인이 정신을 차리고 깨어났어요. 노인은 깨어나자마자 두리번거리며 맷돌부터 찾았어요.
깨어나셨군요. 어르신의 맷돌이라면 여기 있습니다. 그것보다 먼저 이 좁쌀죽부터 잡수어 보세요. 몸이 많이 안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좁쌀죽을 먹은 거지 노인은 기운을 차렸어요.
은혜를 입었는데 내가 드릴 것이라고는 이 맷돌뿐이구려. 이거라도 받아주시오.
다음 날 농부가 일어나 보니 거지 노인은 벌써 어디론가 사라지고 방 안에는 맷돌만 덩그러니 남아있었어요.
에그, 정말 어르신이 맷돌을 놓고 가셨네. 하지만 내게 맷돌로 갈 곡식이 있어야지.
어제 구웠던 좁쌀은 다 죽을 쑤어 거지 노인에게 드렸거든요. 농부는 맷돌을 만지작거리다가 할 일 없이 빈 맷돌을 돌리기 시작했어요.
아, 하얀 쌀이나 술술 나왔으면 좋겠다.
농부는 무심코 중얼거렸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정말로 맷돌에서 하얀 쌀이 술술 나오는 거였어요. 술술술술 맷돌을 돌리는 대로 끊임없이 쌀이 쏟아져 나왔어요. 그 맷돌은 유술 맷돌이었어요. 쌀이든 살림살이든 돌리기만 하면 뭐든지 신통하게도 다 나왔어요. 마음씨 착한 농부는 슬금슬금 맷돌을 돌려서 산더미같이 나온 쌀과 살림살이를 마을 사람들에게 고루 나누어 주었어요. 그 덕에 마을 사람들은 금세 부자가 되어 모두 양식 걱정을 하지 않고 살게 되었어요. 그런데 마을 사람들이 잘 살게 된 게 못마땅한 사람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거지 노인을 내쫓은 마을에서 제일 가는 욕심쟁이 부자였지요. 욕심쟁이 부자는 거지 노인을 내쫓는 바람에 자기가 맷돌을 차지하지 못했다며 분통을 터뜨렸어요. 몇 날을 혼자서 씩씩대다가 무릎을 탁 치며 소리를 쳤어요.
그래, 그까짓 거 훔쳐서 내 것으로 만들면 되지.
욕심쟁이 부자는 한밤중에 몰래 농부의 집에 숨어 들어가 맷돌을 훔쳤어요.
이것만 갖고 있으면 금방 세상에서 제일 가는 부자가 되겠지. 다른 놈들이 따라올 수 없을 만큼 멀리 도망가서 혼자서만 잘 살아야지.
욕심쟁이 부자는 그 길로 산을 넘어 멀리 멀리 달아났어요. 하지만 그래도 누가 쫓아올까 봐 걱정이 되었어요. 그래서 아예 배를 빌려 바다를 건너기로 했어요. 배를 타고 열심히 노를 저어 바다 한가운데로 나오자 비로소 마음이 놓였어요.
이제는 아무도 못 쫓아오겠지. 자, 그럼 보물을 만들어 볼까?
욕심 사납게 손을 비비며 무엇을 만들까 한참을 생각하던 욕심쟁이 부자는 마침내 무릎을 딱 쳤어요.
그래, 소금을 만들어야겠어. 그럼 큰 부자가 될 거야.
그때는 소금이 금만큼이나 귀했어요. 욕심쟁이 부자는 맷돌을 돌리면서 외쳤어요.
소금 나와라! 옳지, 옳지. 자꾸자꾸 나와서 산만큼 쌓여라. 이제부터는 멈추지 말고 소금만 나와라.
하얀 소금이 맷돌에서 자꾸 나와서 배에 금방 가득 찼어요. 그래도 욕심쟁이 부자는 계속해서 맷돌을 돌렸어요. 거기가 바다 한가운데라는 것도 잊어버리고 말이에요. 소금은 자꾸자꾸 나와서 배를 가득 채우고 배 위로 산더미처럼 쌓였어요. 그러다가 마침내 배가 무게를 이기지 못해 바닷속으로 가라앉았어요. 꼬르륵! 욕심쟁이 부자는 그만 바다에 빠져서 죽고 말았어요. 그런데 바닷속에 빠진 맷돌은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스륵스륵 돌아갔어요. 소금은 끊임없이 나와서 바닷물에 녹아 섞였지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맷돌은 바다 깊은 곳에서 계속해서 돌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바닷물이 지금처럼 짜게 되었답니다.